오늘은 루파님하고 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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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물도를 들어갑니다.
아, 지겨워. 아, 죄송합니다.
오랜만입니다. 예.
아, 오랜만입니다.
아, 예.
아, 근데 형님 그 매물도에 전갱이 나와요?
나오겠죠?
나 전갱이 때문에 오늘 가는 건데 전갱이 보고 싶어서.
나올 겁니다. 예, 나올 거고요. <laughs> 뭐 안 나와도 루파님이 맛있는 거 만들어 주실 거기 때문에 같이 가는 겁니다.
자, 지금부터 선수끼리 화끈하게 놀아봅시다.
두 시 반 배를 타고 들어가서 내일 아침 아홉 시 십 분 배로 철수하겠습니다. 요금은 왕복 이만 원 좀 넘어요. 루파님이 있네요. 가자! 세 시 이십사 분 도착했고요.
어, 왔니?
아, 루파님은 낚시하라고 하고요. 예, 저는 방구하러 갑니다. 방금 저기 제일 가까운 민박집, 무지개 민박집인데요. 방을 잡았습니다. 두 명에 오만 원요. 루파님! 고기 잡아놨습니까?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네 시 이십 분입니다. 루파님은 열심히 낚시하는데요. 아직 한 시간은 더 있어야 될 거예요. 채비는 오늘 일 점 오호를 썼는데 전갱이 나올 겁니다.
그걸 나보고 지금 믿으라고?
자, 매물도에서 첫 캐스팅! 아, 좋다.
A few moments later.
다섯 시 삼 분이고요. 아직 전갱이는 안 나왔어요. 어, 옆에 루파님이 뭐 이상한 거 계속 올리는데 제가 전갱이 나오는 시간 기록해 놓을게요. 들어가죠, 들어가죠.
가! 가요!
아이, 까, 아, 진짜 쏘았다. 어. 지금이지롱. 야, 이 돔입니다. 뜰채, 뜰채, 루파님, 뜰채. 루파님, 뜰채.
사람 도미면 그 제가 바로 할게요, 형님.
돔이라니까요.
사람 어길 만들었는데. 어, 힘 좀 쓴다?
예. 뱅에 아이가. 뱅에 같아요.
와.
뭐이라니?
혹동
올라, 올라오지 마라니. 올라오지 마라. 잠깐 봤, 봤는데, 지금.
내가 잡은 게 지금 형님이야. 어, 봤지?
나다 이 씹새끼야.
돔은 돔이네.
이야. 먹을래요?
너 이 새끼 병이 길구나.
다섯 시 반이 넘었거든요. 이제 나와야 되는데. 아, 오늘 고기 못 잡으면 아마 루파님하고 인연은 여기까지일 겁니다. <laughs>
Two thousand years later.
여섯 시입니다.
없어 이 씨.
없어. <laughs> 루파님 맛있는 거 많이 사왔죠?
안 사세요. 배고파 죽겠고. <laughs> 아, 걸려. 아, 걸려.
전갱이 같은데요?
전갱이라고요?
예. 힘을 적당히 많이 쓰지도 않고 적게 쓰지도 않고 적당히 쓰는.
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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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 어, 전갱이. 어, 이거 전갱이 맞다.
네, 아닙니다.
아이. 에이.
이거 먹, 먹을 수 있지 않아요?
안 먹을래요.
전갱이 나오겠죠?
살려는 드릴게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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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뭔데, 형님?
딱, 이게, 딱 지금 느낌상
망상어라고 할 수 있지.
전갱이, 전갱이.
혼이 담긴 구라.
전갱인데 빠졌으면 좋겠네.
어, 그래도 치워요.
어. <laughs>
치워요. 줄 걸립니다. 치워요, 치워요. 이거 먹을까요?
지금 루파님 낚시 안하고 저기 멋진 노을 찍으러 갔습니다. 저런 거라도 찍어야 될 거예요. 오늘 영상 쓸 게 없거든요.
이 이야기의 교훈은 사람은 믿지 마라. 상황을 믿어야지.
방금 루파님이 뭐 입질 받아가지고 터트렸고요. 전갱이라고 생각하고 저 지금 볼락 바늘로 바꿨습니다. 바늘. 전갱이면 들어오겠죠? 들어가죠. 견제하고 나서. 그렇지. 전갱이님 올라오십니다. 첫수가 거의 일곱 시 다 돼서 올라왔어요. 제가 여덟 시까지만 낚시하면 된다 그랬죠?
바로 담을까요, 살림망에?
예, 예. 어, 루파님이 저 뽀로로 낚싯대 같은 걸로 잘 잡아요. 조금, 조금 커졌어요. 으쌰.
너는 죽고 싶어도 못 죽는다. 알았어?
그렇지. 와, 씨알 좋다, 이거. 오, 낚싯대. 으이씨. 아, 씨알 좋다 생각했더니 고등어예요. 아, 그렇지. 저는 심하이. 으이샤.
이거 작아서 살려줄게요.
지금 여덟 시가 다 됐거든요. 그만하겠습니다.
할게, 형님.
그러게요. 대충 한 열다섯 마리 정도 되네요. 여덟 시 십오 분입니다. 아, 뭐 당연히 루파님이 손질하고 있고요. 저는 옆에서 응원하고 있습니다. 루파님 화이팅!
좀 크게 하세요, 형님.
당신 인간이야? 인간이 어떻게 뻔뻔할 수가 있어?
다음에 먹을 게 나왔네요. 아이고, 아이고.
자, 루파님이 마무리 청소하고 있습니다. 예. 이제 청소 끝내고 펜션, 아, 민박집에 가서 맛있게 먹을게요.
다 튀겼는데요. 와, 루파님이 족발을 갖고 왔어요. 와, 냉채 족발. 다 필요 없습니다. 야, 지금 루파님이 플레이팅 하고 있는데요. 그냥 먹자고 얘기하고 싶지만, 예, 예, 구독자 삼만 명이 넘으시는 분이라서, 예.
삼만 안 됩니다. 구독자 얘기는 하지 말아요.
<laughs> 아, 아직 안 됩니까? 곧 넘으실 분이라서, 예. 예, 가만히 보고 있습니다, 지금.
아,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에요.
<laughs>
주님 만나러 가세요.
아이고, 진수성찬입니다, 진짜.
네.
오랜만입니다.
오랜만입니다. 저는 여기서
합시다.
한잔 하시죠. 여러분도 한잔 하시죠. 아, 진짜 바로 이 맛이지. 뭐부터 먹어야 되노? 와, 따.
족발?
정말 같이 냉채족발 같이 드셔보시죠.
와.
음,
음. 살면서 이런 호사를 몇 번이나 누리겠습니까? 좋아하는 사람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는 거, 진짜 이런 게 행복이죠. 그렇죠, 루파님?
맞습니다.
그런 반응이 아니잖아요, 원래는.
아, 먹는다고?
아, 오늘 전갱이가 나와서 너무 다행입니다. 오늘 연 끊을 뻔했네.
진짜 다행입니다.
와.
<laughs>
<laughs>
다시 한 반년 뒤에나 가을에나 만나뵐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다행이었어요.
Six hours later.
와, 술을, 술을. 루파님하고 동출하시면 안 돼요. 안주가 좋아서 술을 너무 많이 먹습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아, 귀여운 놈들. 뭐하노, 여기서. 멋지네요. 잘 쉬다 갑니다.